그리고 이거는 굳이 내가 설명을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머뭇머뭇. 저것도 네이비고 얘도 네이비다. 켈리 이 호의 토고고요. 실버입니다. 다 금장만 있어가지고 은장이 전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네이비에 제가 왜 이렇게 꽂혀있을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옛날에 그 임세령 씨가 차에서 딱 내리시는데 네이비 색깔을 들고 계셨거든요. 그 제가 네이비에 그때부터 꽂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블루톤을 되게 좋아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다 이제 블랙이랑 네이비 어두운 톤의 컬러만 있다 보니까 다음에 wishlist는 화이트 크레나 카멜 골드 컬러 버킨을 하나 더 갖고 싶네요. 아, 제가 원래 뉴욕에 다니던 셀러가 있는데 중간에 잠깐 사라졌어요. 한국 갔다 왔더니. 근데 언제 돌아올지 모른대. 이게 웬 황당한 얘기야? <laughs> 아, 뭐 아무튼 또 소개해드릴 <laughs> 제품은 제가 안경을 샀어요. 샤넬 안경을 샀고 어, 원래 제가 구십 퍼센트 정도 안경만 쓰고 다녀요. 근데 미우미우 안경이 이렇게 동그랗다 보니까 geek chic라고 하죠. 저한테 가끔 좀 안 어울려요. <laughs> 그냥 미우미우라서 쓰는 거지. 샤넬 안경이 어, 쉐입도 중요한데 이 옆에 이 로고를 어떻게 처리했느냐도 되게 크거든요. 좀 클래식하게 유행 안 타는 시즌성이 아닌 걸 사고 싶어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착용한 걸 좀 보여드리면 샤넬 로고가 보일 듯 안 보일 듯 하는 게 전 너무 마음에 들고, 이렇게 좀 쑥스러울 때 얼굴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장 보러 갈 때, 아침에 뭐 친구랑 잠깐 커피 마시러 나갔을 때, 그리고 밤에 동네에서 친구랑 감자탕 먹고 칵테일 마시러 갈 때, <laughs> 어쨌든 그럴 때 좋아요. 엣지를 좀 줘야 할 때. 이런 검정색 뿔테 안경은, cat eye식의 안경은 하나쯤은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좀 약간 저널리스트 같은 느낌도 <laughs> 들면서 힘줄 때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패션 아이템은 제 손에 있습니다. 제 손에 있고 에스실 제품들이에요. 이거 이번에 런칭한 다 랩다이아 제품이고요. 이게 이렇게 하면 나오나? 이거 나와요? 저는 다이아가 있어요. 다이아 일 점 오 캐럿짜리가 있다 보니까 오브에 오픈 링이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액기링을 맞췄고, 그리고 이 팔찌는 이 아파트에 사시는 언니인데 <laughs> 변호사 언니가 어느 날 갑자기 다이아 팔찌를 하고 오신 거예요. 너무 예쁜 거예요. 밥 먹는데 언니 팔만 보이더라고요.
언니가 뭐 랩다이아 이번에 런칭한다 뭐 한다 하는데 어 그러면 테니스 팔찌도 있냐 했더니 널 위해 만들어 보겠다. <laughs> 어떻게 안 사, 날 위해 만들었다는데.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이런 작은 요런, 요런 거 실크 팔찌 정도는 제가 뭐 선물로 가끔 받아요. 근데 이 골드 팔찌도 제가 돈을 주고 산 거고요. 랩다이아도 제가 돈 주고 산 거예요. 이것도 이제 쓰실 건데 그때는 브라운 다이아로 했고, 근데 이게 뭐 그렇게 차이가 안 나죠. 이때 샀을 때 가격이, 이게 작년 봄이거든요? 이때 가격에 비해 지금 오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이백이었으면 지금 삼백만 원이에요. 이 랩다이아 가격도 골드 때문에 계속 오르니까. 그치, 이것만 해도 이 팔찌가요, X 팔찌가 제가 살 때, 제가 이거 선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주변 지인들한테. 이게 그때만 해도 이십구만 팔천 원이었어요. 지금 골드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게 이제 오십만 원대라고 하네요. 골드 가격이 계속 계속 오르다 보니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샀는데 너무 예쁘죠? 이제는 좀 팔에 힘을 줘야 돼요. 시계도 지금 좀 사고 싶어서 계속 보고 있는데 또 위시 리스트가 있어가지고 그게 연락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 면세점에서 산 것들을 빨리 보여드릴게요. 쟁여놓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제가 원래 면세점에서 쇼핑을 안 해요. 그냥 그때그때 필요한 걸 사는 스타일인데 열 시 비행기를 탔거든요. 열 시 비행기를 타면 집에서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 제가 보통 한두 시에 자는데 두세 시간밖에 잠을 못 잘 바에 안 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인터넷 면세점에 들어갑니다. 그 적립금 몇천 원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것저것 엄청 샀어요. 제일 먼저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공항 면세점에 샀어요. 뭐 가끔 유튜브 보면은 면세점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 샀어요. 뭐 싸게 사요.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돔페리뇽을 크룩이랑. 그래서 이게 왜 싸지? 이러고 갔는데 진짜 싸더라고요. 이게 제가 이제 선물용으로도 사고 하느라고 시중 가격을 아는데 적어도 삼십팔만 원이에요. 제가 이거를 이십이만 원에 샀어요. 진짜 싸죠? 이십이만 원이 웬 말이냐고. 이거 왜 샀냐면 제가 이제 곧 생일이에요. 저 그냥 집에서 혼자 샴페인 마시고 맛있는 거 먹는 게 제 행복이거든요. 그래서 그날 혼자 마시려고 샀어요. 뭐 돔페리뇽 맛있죠 뭐. 얘는 초기에 있는 장에다가 넣어놓겠습니다. 그래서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면세점 많이 이용하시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런 휴양지 갈 때 항상 <laughs> 좀 오반데 <laughs> 휴양지는 특히 동남아 이쪽은 예약한 호텔한테 레스토랑이랑 룸서비스 메뉴를 피디에프로 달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와인이 없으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와인 다 사가거든요. 저는 술을 좋아해서 그 정도의 열정이 있어요. 근데 이거 굉장히 괜찮은 팁이지 않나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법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프라이머를 샀고요. 이게 그 neutralizer. 근데 저는 진짜 화장을 안 해요. 한 달에 한 번밖에 파운데이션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나갈 때 요거만 바르고 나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라색인데 헉, 되게 하얘져. 어머머머머머. 저 이거 처음 써보거든요? 와, 대박. 보이세요? 피부가 되게 쿨 톤이 되네요. 오, 이거 되게 잘 샀다, 나. 그래, 이거 왠지 잘 쓸 것 같았어. 두 번째로는 아, 이게 또 물건이에요. 제가 르네휘테르 찬양자거든요. 제가 한 이천십 년부터 파리 여행을 갔어요. 저희 언니도 그때 당시에 파리 여행을 같이 많이 다닐 때였거든요. 갈 때마다 르네휘테르를 엄마한테 선물로 샴푸를 사다 드렸어요. 그래서 엄마가 르네휘테르를 거의 십 년 넘게 썼는데 저희 이모들이 다 머리카락이 얇거든요. 저희 엄마만 머리가 그대로 있어요. 풍성하게. 다른 이모들은 다 약간 머리가 더 얇아지거나 머리 숱이 없거나 이런 식이거든요. 저희 엄마만 그대로예요. 그 제가 지금 탈모로 고민하고 있는 남자 사람 친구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일화를 얘기하면서. 머리가 새로 나는 건 아닌데 지금의 머리를 그대로 유지해주니까 정말 좋죠. 그래서 이거는 기본으로 써야 되고, 세럼은 진짜 이거의 농축이다 보니까 또 같이 써주면 좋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제 엄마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너도 이젠 써야 될 때가 되지 않았니? <laughs> 그래서 샀습니다. 뉴욕에는 백화점에 입점도 안 돼 있어요. 근데 지금 듀오로 해가지고 저렴하게 샀어요. 면세점에서 사야 되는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이거 가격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아니 뭐 이것저것 담았는데 자꾸 적립금 받으려면 뭐가 부족해. 적립금 왜 이렇게 복잡해? 팔천 원이 부족하고 이래가지고 아, 나 뭐 사지 뭐 사지 하다가 차홍에서 나온 머리카락 픽서래요. 이게 앞머리를 제가 맨날 내리거든요. 이 앞머리를 이렇게 픽스하려고 사봤어요. 나 아직 한 번도 안 썼는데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되게. 그리고 또 넣었는데 또 뭐가 안 돼. 이거 뭐냐면 전동으로 하는 눈썹 칼이에요. 이거 제가 방금 써봤거든요. 나쁘지 않아. 근데 막 놀랄만한 신세계는 아닌 것 같고 좀 괜찮은 전동 눈썹 칼 있으면 저 추천 좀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다 사게 된 시작이 있어요. 나 이 피지오겔 때문에 시작된 거 아니야. 뭐 스킨, 세럼 다 사실 꽤 고가의 제품을 쓰고 있는데 그게 뭐 저렴이라고 해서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제가 샤넬 스킨을 거의 십 년째 쓰는데 중간에 안 써봤거든요? 그러니 확실히 안 좋더라고. 근데 피지오겔은 꼭 써요.
너무 텍스처가 무겁지도 않고 너무 라이트하지도 않아서 스킨 바르고 세럼 바르고 이거 피지오겔 바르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 바르거든요. 근데 왜 두 통을 파는 거야? 나 쟁이는 게 싫은데 두 개 해서 한 삼만 원대에 산 것 같은데 이게 원래 하나에 삼만 원이더라고요. 뭔가 이것만 사기가 아까운 거야. 그래서 뭐 이것저것 나 살 거 없나 면세에서. 그래가지고 사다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저의 또 오래된 아이템, 저의 슈에무라 오일. 원래 초록 색깔 쓰는데 이번에 재고가 없어서 이걸로 사봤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썼어요, 정확히. 이거 왜 기억하냐면 <laughs> 신입사원으로 들어갔는데 롯데백화점에 얼굴에 뭐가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피곤하니까. 근데 롯데는 신입사원들은 처음에 그 점포에 관리자로 발령을 하거든요. 슈에무라 매니저님이랑 친해졌는데 슈에무라 매니저님이 자기네 오일을 써보라는 거야. 근데 제가 오일을 쓰면 원래 다 뒤집어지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자기네 건 안 그렇대. 진짜 믿고 써보래. 그때 시작해서 십삼 년 동안 쓰고 있습니다. 원래 큰 사이즈를 쓰는데 제가 일단 요즘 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작은 사이즈 샀고 제가 봤을 때 이 년 써요, 저. 이거 근데 유통기한이 어떻게 돼? 저 여기 영수증이 있네. 이거 삼십 불에 샀대요. <laughs> 뭐 이래저래 다 싸게 샀다 진짜. 포장은 과했으나 돔페리뇽까지 샀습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했는데 어떠세요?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유튜브를 다시 열심히 해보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유튜브를 한 지가 벌써 오 년이 넘었더라고요. 재미로 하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재밌게 봐주세요. 재밌게 할 거고 좀 뉴욕에서 제가 심심할 때 뭐 하는지, 어디 가는지, 맛있는지도 좀 알려드리고 싶고 앵글을 다르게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